진짜 좋다. 전망이 좋아서 여기서 식사하시면 진짜 밥이 굉장히 맛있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여주시에 와 있는데요. 예전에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 여주 대단지 타운하우스 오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현장은 총 백삼십 세대로 분양된 현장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대지 면적이 백오십 평, 실내 면적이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철콘으로 되어 있고요. 삼십팔 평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방 세 개, 욕실 세 개이기 때문에 방 많이 나오고요. 방도 사이즈 보니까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 욕실도 세 개 위치하기 때문에 전혀 손님 오시거나 하실 때도 불편함이 없는 그런 현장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토지만 먼저 구입하셔도 되고요. 집을 지어진, 이렇게 지어진 타입을 원하시면 지어진 것도 나오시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평에서 이백십 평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단지 앞쪽으로 이렇게 남한강 뷰가 보이는 쪽은 이백만 원까지 하고요. 뒤로 갈수록 토지대는 백만 원까지 좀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주가 요즘에 토지가 많이 올랐는데요. 이 현장은 토지대가 아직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시면 이렇게 자세한 현장 안내 들으실 수 있으시고요. 이 현장의 기반 시설로는 벌크형 엘피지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 개별 정화조 이용하고 있습니다. 엘피지 같은 경우에는 지중화했기 때문에 단지에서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오억 오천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영상 중간에 이게 거실과 주방 다른 타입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그 현장 같은 경우에는 뷰가 좀 더 좋기 때문에 오억 육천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교통으로는 여주 아이씨나 이마트 편의시설 이용하기에 십 분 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모든 편의시설 십 분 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십 분대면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경강선 여주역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 현장이기 때문에 판교나 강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선호하시는 여주 경강선 라인 전원주택 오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 말씀 안 드렸는데요. 요즘에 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전원주택 이주하실 때 아무래도 주택 수가 추가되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부담이 있으신데 이 현장은 그런 부담이 전혀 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근생에 지어진 필지에 집이 지어졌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 안 되는 그런 현장인 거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세대 단지 내 메인도로 모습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양지 바르고 해가 잘 들어오는 넓은 메인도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다 숲세권이면서 남한강 뷰가 보여서 굉장히 좋아요. 주차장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이렇게 외부 주차 타입인데요. 주차 한 대 넉넉하게 되실 수 있으시고 추가 주차하실 곳은 뭐 이렇게 담 붙여, 붙이셔갖고 주차하시면 두 세대까지는 손님 오셔도 주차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앞쪽에 붙여서 주차하셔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주차하시면 이렇게 안으로 외부 주차해서 들어가는 타입이고요.
계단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계단 정도 올라가시면 바로 이렇게 대문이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마당이 굉장히 넓어요. 백오십 평이기 때문에 마당이 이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마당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아이들 있으시거나 뭐 반려견, 큰 강아지들 키우시면 충분히 뛰어놀 곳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런 분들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중간중간 보시면 이렇게 다 디딤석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도 이렇게 수전 준비되어 있어서 텃밭 가꾸시거나 여기 물 쓰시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물 쓰기 좋게끔 잘 되어 있고요. 주변으로 보시면 난간 안쪽으로 이렇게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기본적인 조경수는 이 정도 이렇게 해드릴 현장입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예쁜 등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이 넓어서 이렇게 한참 보셔야 돼. 안쪽까지 쭉 들어오시면 안쪽에 이렇게 이런 텃밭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텃밭 공간 이용하셔서 배추 같은 거, 상추 같은 거 심어 드실 수 있는데요. 배추 한 이십 포기는 심을 수 있겠네요. 네, 이십 포기는 심어서 김장 배추 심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마당이 또 있어요. 이쪽에. 이 집 마당 끝이 없네. <laughs> 안쪽까지 이렇게 마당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텃밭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안쪽까지도 충분히 텃밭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넓게 하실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충분하실 것 같고, 이 안쪽에도 이렇게 기본적인 조경수가 이렇게 다 심어져 있습니다. 이 왼쪽 보시면 이런 공간 또 있어요. 예, 다용도실에서 연결된 뒷마당 공간인데 이 공간 활용하셔갖고 뭐 창고 같은 걸로 잘 짜셔갖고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뒷마당 공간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예, 다용도실에서 바로 나올 수 있게 연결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뭐 창고로 활용하시기에는 충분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실 공간 옆쪽에 다이닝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중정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 더 안쪽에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공간 활용하셔갖고 뭐 나중에 창고로 이쪽에 짜셔도 될 것 같고요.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뒷마당도 넓어요. 이 집은 <laughs> 뒷마당 공간에 여기 보시면 보일러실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겠네요. 보일러실 공간 있고 뒤쪽까지도 이렇게 쭉 둘러서 마당 공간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앞에까지 이렇게 쫙 가볼까요? 이 앞쪽까지 마당 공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시기 전에 외관 설명 먼저 도와드리겠는데요. 외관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limestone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 오억대 현장에서 이렇게 limestone 마감된 현장이 별로 많지 않은데 이 현장은 limestone을 아끼지 않게 고급스럽게 잘 쓰신 것 같고요. 지붕은 Spanish 기와랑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연결된 곳은 보시면 현무암 석재 테라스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 뭐 sunroom 꾸미셔도 충분히 넓게 꾸미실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럼 다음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현관 앞쪽 공간에도 이렇게 위쪽에 포치 공간 시공되어 있어서 우산 펴시고 외출하시거나 하실 때 이렇게 비 안 맞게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 공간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관 보시면 길게 넓게 활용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신발장 다섯 칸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 신발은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거울 수납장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한 번 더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등도 센서 등인데 굉장히 예뻐요. 예쁜 등 마감되어 있고요. 중문도 그레이톤에 이렇게 철제 중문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자, 야, 안에 되게 따뜻하네요. 확실히 철콘집이라서 단열이 굉장히 우수한 것 같아요. 굉장히 따뜻하고, 이 현장의 일 층 공간에는 지금 거실 주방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거실 주방 위치하고 일 층에 침실 위치하고 게스트 욕실이 위치합니다. 먼저 거실 주방부터 보시면 이렇게 통으로 넓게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런 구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개방감이 좋아서 좋아하시잖아요. 앞쪽 남한강 view를 보시면서 이렇게 넓게 거실 공간 이용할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소파 두시고 아트월 티비 공간의 사이에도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 이 정도 공간이면 소파도 한 사 인용은 충분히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비춰줘 보시면 포웨이 방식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 공간 시원하게 여름철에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전망이 너무 좋아서 보시면 아, 전망 진짜 좋다. 전망이 좋아서 여기서 식사하시면 진짜 밥이 굉장히 맛있겠네요. 네. 거실 샤시도 보시면 엘지 지인 제품의 시스템 창호로 굉장히 고급 제품으로 잘 시공했고요. 바로 이렇게 문 열고 나가시면 바로 테라스 공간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반려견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아요. 문 열어주시면 왔다 갔다 강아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바로 맞은편 쪽에 이런 이제 다이닝 공간인데요. 식탁을 놓으시면 이 공간에 놓으시면 되는데 식탁 공간도 뭐 충분해서 충분히 육 인용, 팔 인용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설명해드린 이런 데 픽스장 쪽에 보시면 이렇게 view를 보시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근데 이 공간에 제가 보기에는 지금 나무 같은 게 없는데 나무를 또 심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나무 심으시면 이 공간에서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예쁜 조경 보시면서 식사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집이 층고가 좀 높아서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층고가 굉장히 높, 높고 앞쪽에 view도 좋지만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 좋고요. 다음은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도 이렇게 십일자형으로 넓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도 보시면 폭이 넓어요. 넓어서 조리대 공간 충분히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츠 제품 일 구짜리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을 식탁으로 이용하시라고 위쪽에 등을 달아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위쪽에 보시면 이게 조리대 등인데 이 공간에서 식구 적으신 분들은 앞쪽에 바의자 놓으시고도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의자 놓으시고 식탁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서 의자 놓으셔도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아, 등 되게 예쁘다 진짜. 그쵸? 이거 등 되게 예쁘다. 위쪽에 식탁 등 한번 다시 비춰줘 보시면 약간 펜던트 느낌의 엘이디 등인데 굉장히 고가의 등을 설치하셨어요. 굉장히 고가의 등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탁 공간에 식구 적으신 분들은 충분히 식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조리대 공간이 에스케이 매직 제품의 인덕션 겸용, 겸용으로 삼 구짜리 전기레인지와 역시 한샘 제품의 이렇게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쪽에도 미드웨이 공간 뭐 충분해 보이고요. 상판을 약간 블랙 색상으로 하셔가지고 좀 약간 모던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 색상을 사용하셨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백조 제품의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보시면 굉장히 커요. 넓게. 환기창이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앞쪽 view가 굉장히 좋은데 view를 보시면서 이렇게 설거지할 수 있는 view가, 설거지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앞쪽에 예쁜 view를 보시면서 이렇게 설거지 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밥통과 전자레인지 수납할 곳 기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냉장고 놓으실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으시고요. 추가 김치냉장고는 안쪽에 놓으셔야 돼요. 안쪽에. 안쪽에 다용도실이 넓어서 추가 김치냉장고는 뭐 이쪽에 두셔도 되고, 아니면 오른쪽에는 세탁기 두시고 김치냉장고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이 넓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구조인 것 같고요. 다음은 이 앞쪽에 아까 보여드렸던 뒷마당 공간 이렇게 연결되는 문입니다. 나가셔서 뒷마당 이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다용도실과 뒷마당 연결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빨래 빠셔갖고 바로 마당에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문도 이렇게 포켓도어식으로 설치해 두셨고요. 나오시면 다음은 이제 일 층에 있는 게스트 욕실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포켓도어 형태로 여기 요거 잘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유리로 돼 있어서 손님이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잘 해놓으신 것 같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세면대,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세면대 너무 귀엽다.
되게 조그매요. 일 인용 세면대 도비도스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게스트 욕실이라서 그냥 기본적인 것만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쪽에 위치한 침실 공간인데요. 일 층 침실 공간도 뭐 이 정도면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마스터룸 사이즈로 넓게 잘 나왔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으니까 채광이 좋은 모습이고요. 이 앞쪽 창도 이 정도면 크게 잘 설치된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뭐 침대 놓으시고 뭐 화장대 같은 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구조인데 이 현장은 앞쪽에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뭐 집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붙박이장 안쪽에 이불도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넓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샤워부스 공간도 이렇게 격자 무늬가 들어간 유리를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모던하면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세면기 모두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보시면 수건장 되게 독특하다. 수건장이 이렇게 길게, 길게 설치되어 있어요. 위쪽까지 수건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 보시면 환기창도 사이즈 크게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 금방 시키는 구조로 잘 설치하신 것 같습니다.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에 비데되어 있어서 좋고요. 자, 안방 욕실까지 다 보셨고요. 문도 보시면 이렇게 포켓도어로 깔끔하게 들어가면 이렇게 안 보이게끔 잘 설치해 두셨습니다. 자, 이제 일 층 공간 거실과 주방 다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바로 옆 세대는 거실과 주방이 약간 분리된 타입이에요. 분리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타입을 또 좋아하신 분들은 그런 그 영상으로 저희가 잠깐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면 참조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타입 보고 이 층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이 집이 이제 view도 좋으면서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타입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view가 기역자로 이렇게 창을 다 기역자로 내셔갖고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이렇게 기역자 view가 굉장히 좋고요. 저 아까 보신 집보다 view를 더 원하시는 분들은 이 집을 추천드리고요. 거실과 이렇게 주방이 분리된 타입이에요. 이렇게 주방이 안쪽에 있어서 좀 더 주방 공간 이렇게 노출되는 걸 싫어하시는 분 많으시잖아요. 주방 공간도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넓게 이용할 수 있고, 주방 쪽에도 이렇게 기역자로 창이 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방에서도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 평수랑 실내 면적 평수가 똑같아요. 분양가가 천만 원 더 비싸요. view가 아무래도 더 튀어있는 세대라서 천만 원 더 비싼 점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실내 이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계단은 보시면 이렇게 멀바우 원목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손잡이까지 전부 다 멀바우 원목 시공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채광창, 환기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계단 공간도 이렇게 채광이 충분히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위쪽에 등 비춰줘 보시면 등 너무 예쁘죠? 이 집은 등이 다 예쁜 것 같아.
등 되게 모던한 스타일로 잘 해놓으신 것 같고요. 이 층에는 보시면 이렇게 문을 설치해 두셔가지고 에어컨 트시거나 하셨을 때도 난방 이렇게 열이 뺏기지 않게끔 잘 시공하신 것 같고요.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 좀 아늑해요. 아늑해서 삼 인용 소파 놓으시고 뭐 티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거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쭉 비춰져 보시면 약간 고화 형태의 지붕이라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거실에도 이렇게 전면창 시공하셔가지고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창 시공되어 있고요. 나오시면, 자, 이렇게 거실에서 나오시면 테라스 공간, 이 층 테라스 공간인데요. 와, 개방감 너무 좋고 너무 이쁘네요. 앞쪽에 view가 남한강 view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야, 야, 야. 이 집은 사시면서 이렇게 기본적인 남한강 view를 매일 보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난간도 유리난간 사용하셔가지고 개방감이 훨씬 좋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어요. 기역자로 돼 있어서 뒤쪽까지도 테라스 공간 넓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이쪽에 sunroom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이 넓어서 sunroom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채광도 잘 들어오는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테라스 쪽에도 이렇게 벽등 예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래로 보시면 이렇게 전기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테라스에서 이제 전기 쓰시기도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다음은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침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에는 이제 방이 두 개가 위치하고 욕실 한 개 위치하는데 안쪽에 위치한 큰 방부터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를 마스터룸 하셔도 될 것 같아. 자, 일 층 방보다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아요. 일 층 방보다 사이즈가 커서 제가 보기엔 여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마스터룸으로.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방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침대 퀸 사이즈 두 개도 놓을 수 있을 정도의 넓은 방이고요. 여기 기역자로 이렇게 창이 이렇게 채광창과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으니까 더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거 안방 등 되게 독특하다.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도너츠 같은 느낌의 등 설치하셨는데요. 이 집은 등을 다 개성 있는 등으로 잘 하신 것 같아요. 등들이 굉장히 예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맞은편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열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어서 이게 옷이라든지 이불 같은 거 충분히 수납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옆쪽에도 또 있네요. 픽스창이 이렇게 픽스창. 전체적인 창을 많이 빼놓은 안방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안방 공간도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고야 지붕 형태의 시공을 하셔가지고 방이 훨씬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층고가 높으니까 더 웅장한 느낌이 드는 안방 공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 나오시면 바로 왼쪽에 위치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욕실 공간도 이렇게 일 층하고 동일한 사이즈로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공간도 넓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울하고 이렇게 수건장 설치되어 있고 이 층 욕실에도 이렇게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도비도스 제품의 세면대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큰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오시면 다음은 왼쪽에 위치한 서브룸 공간 이동해 보겠는데요.
이 층에 위치한 자녀방, 작은 방 사이즈고요. 자녀방 쓰시기에도 뭐 침대, 책상, 옷장 정도는 놓을 수 있는 사이즈로 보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코너 쪽으로 이렇게 남한강 view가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아요. view 좋은 방이기 때문에 이 방을 서재나 개인 작업실 공간 이런 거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view가 상당히 좋은 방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고아 형태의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에도 창이 또 있어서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게끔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여기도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층 공간까지 다 살펴봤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이 층 공간을 다 이렇게 예쁜 남한강 view가 보이는 현장이기 때문에 이런 view를 매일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현장인 것 같아요. 이 현장에서 이 세대만 지금 이렇게 코너 view가 굉장히 잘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이 공개되면 빨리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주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서 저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